자, 동물소리 퀴즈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7인 풀방입니다. 간단하게 저번에 했던 거 응용 버전입니다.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기다려. 자, 이거는 뭐 다 허용해놓고 맞지? 가보자구. 총 50문제? 어? 따르릉? 따르릉? 아, <laughs> 종달새 실화냐? 아. 에? <laughs> 이게 뭔데, 이거? 거의 이거, 아! 아, 씨. 아, 나, 씨. 아, 스킵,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컷, 컷, 컷. 야, 뭐야, 이거? 에? 추수? 추수? 아, 칠면조, 야, <laughs> 야, 칠면조 소리 처음 듣는다, 미친. 와. 그렇지, 그 독수리 아닌 매였지. 와, 이거 개꿀잼인데? 나 아니야? 아, 병아리 미친. <laughs> 뭐 들림이 여기. 아, 홍학 미친. 아, 왜, 뭐야 이거? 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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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구리 미친. 와. 아니, 너구리가 여기서 나온다고? 와, 역시 너구리야.
야, 뭐야, 이거? 인어? 인어? 어? 이게 뭔데? 벨루가가 뭔데, 씨. 아, 늦었다. 아, 늦었다, 씨. 구수하구먼요, 그냥. 뭐야, 이거는? 클로버. 아, 씨, 미치겠네, 진짜, 씨. 아, 토끼 소리. 오토바이잖아. 오토바이 소리잖아, 이거 무슨 일이야. 아니, 오토바이 소리, 시동 거는 소리 아니야? 아, 나 황제 펭귄 아니었어. 그냥 펭귄이었어, 씨. 아, 뭐. 달리기? 어? 아, 진짜 존나 빠른 애들, 진짜, 씨. 아, 초속만 보면 아는데, 맞지? 아. 카카루. 카카루 아니야? <laughs> 나랑 같이 람버스 시대 누구냐, 씨. 아. 그렇지. 이건 알지. 좋았다. 까마귀 좋았다. 염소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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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야, 햄스터 소리 들어봤어? 야, 오늘 처음 들어봤어. 햄스터 소리. 미친. 야, 이게 악어 소리야? 와, 나 악어 소리 처음 들어봄.
뭐야 이거? 아이씨. <laughs> 아씨, 하이에나가 왜 이렇게 울어, 씨. 옆집 개소리 같구만. 아, 이거 사자 아니면 호랑이였는데, 아. 아, 이거. 아, 나 이거 아는데? 아, 나 이거 아는데. 아, 에? 아, 도마뱀이야? 아니, 도마뱀이야, 씨. 아, 도마뱀이야, 이게? 아씨, 아는 척 지렸는데 그냥 도마뱀이었네. 차 사고? 고라니 미친, 와, 힌트 센스 뭐냐? 차 사고라길래 나 바로 그거 할 뻔했다, 킬러. 뭐냐, 이거? 아, 바다사자 미친. 아, 늦었어, 늦었어, 씨. 어린 왕자? 아, 사막여우, 씨. 아, 나. 돌고래 소리야, 이게? 야, 돌고래 소리 좀 들어보자. 어우, 좀 소리 좋은데? 아주 그냥 청명해. 야, 가스레인지 불 올리는 소리 아니야, 이거? 칙칙칙칙칙. 아니, 가스레인지잖아. 칙칙칙칙칙. 어, 아닌가, 이거? 어이가 없네. 뭐야, 이거? 어?
기름? 기름? 아, 낙타 소리 처음 들은 미친. <laughs> 낙타 소리 실화냐? 아, 동물원 마렵네, 진심으로. 아, 이 돼지잖아. 아. 에? 아, 갈매기. 아이씨, 뭐냐, 늑대, 씨. 아니, 씨, 대기샷 오지네. 아. 아, 야. 아, 야, 오랜만에 개구리 소리 들으니까 기분 좋은데 좀 듣지, 까비. 아우, 아우? 아니, 야, 그냥 허스키, 씨. 아, 허스키 했는데, 아니, 시베리안 허스키. 아, 씨. 백조? <laughs> 아, 씨. 아, 미어캣 소리야? 아니, 나 닭 종류인 줄 알았어. 미어캣 소리 처음 들어보네. 와, 곰 실화냐?
와, 뭐야, 씨. 아, 찍었어? 야, 고슴도치가 이런 소리네? 아, 걔가 이제 나오냐? 아, 씨. 그게 허스키는 또 뭐냐? 오페라 하우스? 와, 이 코알라 소리야? <laughs> 야, 진짜 코알라 소리 이거냐? 와, 이거 레전드네?